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익나는 종목을 리뷰해드리는 윤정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셀리드이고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드디어 셀리드 정의가 리뷰해드리고 나서 60% 현재 지금 수익권 나와줬습니다. 우리 셀리드가 지금 현재 우리 셀리드가 지금 이 독자적 아데노바이러스 벡터 플랫폼 기술에 대한 이 중국과 일본의 특허 등록 결정이 지금 9일날 났잖아요. 이번 특허는 이 셀리드가 개발 중인 이 복제불능 아데노바이러스 대량 생산에 최적화된 벡터 구조에 대한 것으로 현재 이 미국과 러시아에 이어서 중국과 일본에서도 특허 등록이 결정이 된 거예요. 그래서 현재 대한민국을 비롯해서 여러 전 세계 주요국에 출원되어 지금 심사 중인데요. 이 셀리드의 특허 등록 결정으로 미국과 러시아뿐만 아니라 이 중국과 일본에서도 자체 개발한 벡터 플랫폼의 기술력 인정을 받고 백신 개발에 있어 해외 기술 의존도를 낮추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또한 동일 플랫폼을 이용해 고병원성 인체 감염, 조류 인플루엔자 백신과 이 BVAC의 이 파이프라인으로 적용을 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리고 우리 셀리드가 자체 개발한 이 코로나19 백신 항원 최적화 기술의 국내 특허 및 이 PCT 출원을 완료를 하고 현재 심사 및 등록 절차를 진행 중에 있죠. 현재 그리고 지금 코로나19가 다시 재유행을 하면서 편의점에서 자가진단 키트를 사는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었잖아요. 현재 엔데믹 선언 이후 이 1,000원까지 내려갔던 키트 가격이 최근 3,000원대까지 오르면서 일부 약국에서 품절 사태까지 일어나고 있는 상태죠. 그래서 코로나 치료제 수요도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 보건소와 약국에서는 그 제약사의 코로나 치료제 팍스로비드와 라게브리오를 공급해달라는 요청을 쇄도하는 걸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이러한 소식이 전해지면서 현재 과거에 코로나19 백신과 치료제 개발 이력이 있는 우리 셀리드가 주가의 탄력을 받으면서 상승이 한번 나와주고 그 이후에 지금 특허 결정이 나면서 다시 한번 재상승세를 이뤄내고 있는데요. 그 월봉이고요. 현재 21년도에 아주 크게 시세가 나와주고 나서 거래량 없이 정말 수도 없이 많이 뺐습니다. 그 이후로 현재 지금 바닥권에서 물량 매집을 해줬고 드디어 21년도에 나왔던 돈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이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죠. 현재 그러면서 장기 이평선들을 주봉으로 보시면은 정말 세게 밀어낸 상태예요. 이 120주선을 정말 뚫어내는 게 쉽지 않은데 정말 세게 뚫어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쉽사리 가라앉지 않을 거라고 지금 재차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 10,000원 부근대까지 주가가 안착을 했잖아요, 여러분. 10,000원 부근대, 10,000원 부근대에서도 현재 이 정도 이렇게 두 번 정도 저항을 받긴 했지만 아무래도 이 부근대 박스를 지저분하게 쳤던 이 부근대 있죠. 12,500원 부근대 열리게 된다고 하면 이 12,500원 부근대까지는 아마도 가지 않을까라고 현재 지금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부분까지 가서 예쁘게 박스만 쳐준다고 하면은 이 부분까지도 정말 쉽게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큰 차트 모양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현재 이 구간에서 대응이 너무나 중요하신데요. 이 같은 종목을 매매한다고 해서 나만 수익을 많이 못 보는 이유가 이 정확한 정보와 타점 타이밍인데 여기서 수익률이 크게 많이 나죠. 근데 이거를 정의가 제일 잘 맞추죠. 그런 부분들 제가 도움을 좀 드려서 우리 주주님들이 수익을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우리 셀리드 종목에 대해서 이 실시간 대응 다 도와드리고 있고요. 앞에 보이시는 대로 오전에 대응해드리면서 장 마감 때까지 이슈 있을 때마다 대응 도와드리고, 제일 중요한 목표가, 정의가 정해놓은 목표가까지 홀딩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앞에 보이시는 번호 010-8189-7225번으로 셀리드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확인하고 실시간 대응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윤정이팀 가족방에 있는 우리 주주분들은 정의 매매 수익 다 아시겠지만 오늘 또 영상 처음 시청하실 우리 가족분들을 위해서 매일 수익 볼 수 있는 선물도 하나 챙겨드릴게요. 정의 영상 봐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종가 매매 무료 추천주를 현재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다들 요즘 수익 너무 안 나서 힘드시죠? 여기저기서 연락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현재 15년째 매매하면서 여러분들처럼 이것저것 매매 다 해보고 완성한 이 정의 밥벌이를 해주고 있는 이 종가 매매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좀 도움을 좀 드리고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종목을 문자로 나간 걸 오픈을 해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그 이후에 이 영상만 보시고 매수를 하셔가지고 또 손실을 보는 경우가 생겨서 이제 영상에서 종목 공개는 따로 안 할 거고요. 이렇게 추천 나간 종목들이 큰 수익을 안겨주는 경우도 있고 물론 손절이 나갈 때도 있지만 욕심내지 말고 원칙적으로 문자 내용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돼요. 물론 먹을 만한 종목이 없을 때는 제가 없다고 이렇게 따로 또 연락을 드리거든요. 그럴 때 무리해서 매매하면 무조건 손절 나가는 거 너무나 다들 아시죠? 그리고 매매 오래 해보신 우리 주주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 복리 효과로 결국에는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가는 매매가 답이라는 거 다들 아실 거라 생각이 들고 저랑 같이 꾸준히 수익을 한번 쌓아가 보시자고요. 아래 보이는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그리고 앞에 보이는 번호로 010-8189-7225번으로 화이팅이라고 적어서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앞으로 3시 30분에서 3시 59분 사이에 이 종가 매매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